코너 얼롱 스티치 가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Toolpath 생성을 위하여 가공 패턴 폼에서 코너 얼롱 스티치 가공을 선택합니다. 가공 공구는 지름 오 밀리미터의 ball end mill 공구를 이용하고 참조 공구는 지름 십 밀리미터의 ball end mill 공구를 이용하겠습니다. Lead in과 out은 없음으로 설정하고 짧은 링크는 부드러운 원으로 긴 링크는 skim으로 설정하겠습니다. 가공 방향과 출력 및 가공 공차를 입력한 후에 toolpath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 얼롱 스티치 가공, 즉 코너 자동 가공을 이용하여 가공하면 자동으로 shallow 영역에서는 코너 along 가공이 적용되고 steep 영역에서는 코너 스티치 가공이 적용되어 toolpath를 생성합니다. 즉 코너 along 가공과 코너 스티치 가공을 각각 생성하여 합치는 방법을 하나의 가공 패턴에서 할 수 있도록 하여 작업자가 작업 효율을 증가시키는 가공 방법입니다.